네, 오늘은 새 아침 사무엘 하서 1 장에서 2장 읽겠습니다. 사무엘 하 같은 경우는 이제 다윗 왕의 얘기입니다. 어, 다윗이 이제 어, 왕이 된 그런 이야기와 그리고 다윗 중에 조금 불행한 이제 바세바의 어, 사건. 그런 것으로 말면며 불행이 시작하는 다윗집안 그리고 그 이후에 마지막에 다윗의 용사들과 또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늘 고백 뭐 이렇게 한세 파트 정도로 나누어서 사물 하슬을 어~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마음이 드는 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다윗이 아니냐라는 것으로 우리의 사물 하슬을 어~ 볼수 있습니다. 사무엘 하서 1장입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울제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렸지라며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넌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어, 이제 사울이 죽은 후에 이렇게 삼월 하서 1장이 시작이 됩니다. 어, 어 성경을 보면, 어, 어떤 사람의 영향력, 뭐 나중에 이제 계속해서 왕으로 갈 때도 아방이 하 죽은 후에 하고 열왕기 어, 하서가 또 시작이 되고, 뭐 이런 형태도 모세가 죽은 후에 해서 요수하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의 영향력이 그 다음까지 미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볼수 있고요. 어 길본산 전투에서 이제 사울이 죽고 난그 치열한 전투에서 아, 한 사람이 도망쳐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어, 이제 이것이 이제 다윗에게 어, 잘 보이기 위해서 조금 과장된 소리를 하게 됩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서 죽은 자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은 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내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위니 길보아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을 기대고 병거와 기병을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적 내가 이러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입니다. 한적. 또 내게 이러시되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내가 엎드려진 후에 살수 없는 줄 내가 알고 그에게 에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꼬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어, 뭐, 아말렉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어, 뭐, 100%, 어, 어, 다 가짜는 아니고요. 어, 그리고 보면 어느 정도, 진, 어, 진, 맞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자기가 죽였다고 하는데 그 부분만, 오늘, 어, 그죠, 어, 자기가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거죠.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부음 받은 자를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침에 곧죽은니라 이게 다윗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기름부음을 받은 자에게 절대 손대지 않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내 피가 내 무리로 돌아갈지어다 내 입이 내게 대하여 정을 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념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하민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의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다시, 이제, 요나단을 위해서 오늘 슬퍼하는 애가를 부릅니다. 이스라엘아, 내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이 일을 가더에도 알리지 말며, 아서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자다. 벌레스 사람들의 딸들이 절고할까, 할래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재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린 바 대민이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향같이 대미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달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은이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도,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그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네 옷에 채웠도다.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귀하여 여인의 사랑함 하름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용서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참 요나단을 향해서 너무 애통이하는 어, 다윗의 어, 노래를 우리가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사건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요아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요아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까. 이르되 이르시되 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에 이스라엘의 인 아히노암과 갈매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이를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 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다윗이 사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추격전이 끝나게 되고 이제 정착하게 됩니다. 그첫 정착지가 헤브론이고 여기에서 다윗이 왕으로 어, 기름 보험을 받게 됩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랏 야베스 사람들이다 하매 다윗이 길리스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했으니 이와 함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어 그래서 길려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그래도 다윗이 잘했다라고 말해주죠. 사울의 군사령간 내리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나임을 건너가 길러와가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버라임과 베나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 이제 사울이 죽고 나서 사울의 그 어, 아들 중에 이제 이스보셋을 통해서 이제 다시 사울의 어, 왕위를 이어가기 위해서. 어, 그의 군대 사는 강래 아브넬이 어, 어, 이스라엘 왕으로 다시 추대를 하면서 자기가 어, 어떻게 보면 뒤에서 조금 어, 조정하면서 어, 함께 계속해서 왕위를 이어가기 위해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서버세 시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해 동안 왕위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사울의 왕가가 사울이 죽었다고 바로 멸망되지는 않은 거죠. 유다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내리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부원에 이르고 스루아의 아들 요압과 다이의 신복들도 나와 기부못 목가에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저못 저쪽이라. 아브넬씨로압에 이르되 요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 우리 앞에서 교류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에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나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스의 편에서 12명이요, 다이세 신복 중에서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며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헬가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본에 있더라. 그늘의 싸움이 심히 명렬하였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이세 신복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와의새 아들 요압과 아비세와 아사엘이 있었는데 아사엘의 발은 덜 노루같이 빠르더라.아사엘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를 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엘아는 느냐 대답하네 나루다.아마 이 요압의 군대 중에 또 그의 이제 동생이겠죠. 아사넬이 오늘 아브넬을 죽이기 위해서 추격하는 거죠. 이 아브넬과 아사넬은 어, 평상시에 알고 지냈던 그런 관계로도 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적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엘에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쫓음에. 아브넬이 다시 아사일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리게 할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형 요압을 대면하겠나 하되 그래서 이 아브넬과 요압의 관계도 음 일면식이 있죠 그리고 어 그런 걸 통해서 아사일을 죽이지 않으려고 아브넬이 어 그냥 그만 와라라고 했죠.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며 아브넬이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뚫고 나간지라. 꼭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엘이 엎드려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렀었더라. 요아과아비새가아브넬이 뒤를 쫓아 기본 그친 땅에 길가 기아마든 암마산에 이를 때 해가 졌고, 베나민족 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 참혹한 일이 생긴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질의조끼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주고 계시니 괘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어, 참 요압과 아브넬의 관계가 이때부터 갈라지게 되고 요압은 자기 동생의 복수를 위해서 아브넬을 만나면 허, 어쨌든지 죽이려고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한발 이제 너무 치열한 전투라서 한발 물러선 것 같습니다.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쪽 길을 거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니 으다이의 신복 중에 1 9명과 아사엘이 없어졌으나 다윗의신복들이 베나민과 아버님에게 속한 자를 쳐서 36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엘를데려 올려 베들렘에 있는 그의 추상의 묘에 장사하고 요압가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어, 아마 전투가, 어, 얼마나 치열했으면, 어, 끝나고 나서도 이제 자기의, 어, 그처로 가기까지 꽤먼 거리를 간것 같습니다. 음, 날이 새도록 걸어간 것 같죠. 어, 오늘 사무엘 어, 하서 1장과 2장은 어, 사울이 죽은 이후의 사건들을 하나씩 얘기하게 되고요. 결국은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는 어, 그리고, 어, 남아있는 사울의 아들, 어, 이스부셋과 그리고 그와 함께하고 있는 아버넬의, 어, 이런 관계들이 이제 사무엘 하서를, 어, 이루는 전반적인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어, 오늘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이제 하나님 앞에, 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서게 될까, 라는 것을 다시 한번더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 편에 늘서 있는 것 어, 그런 음, 우리가 늘 신앙의 인으로서 나가야 될 점이 있습니다. 다윗의 한결같은 어, 그런 어, 고백과 한결같은 하나님 앞에 어, 무릎을 꿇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늘 본받으며 2026년 한 해도. 어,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어, 그런 자아로 서신 어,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